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제로섬 게임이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요, 어, 이십구 장 사실 일 절부터 전체를 다루고 있는 말씀이지만 너무 길어서 이십일 절부터 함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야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인도하심을 약속받은 야곱은 드디어 외삼촌 라반이 살던 하란 땅에 도착합니다. 야곱이 이 땅에 온 목적은요, 크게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어, 자신의 목숨을 위협하던 형의 분노를 피해서 도망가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그 땅을 향해 떠나갈 때 아버지가 당부한 대로 라반의 자녀들 중에서 신부를 찾는 일, 그러니까 결혼을 하는 일이었습니다. 신부감을 찾기 위해 하란에 온 이 야곱의 모습은요, 어, 과거 이삭의 아내를 찾기 위해 하란 땅에 왔던 아브라함의 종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야곱은 아브라함 종이 하란을 찾아왔을 때 그가 가장 먼저 우물로 향했듯이 야곱도 우물로 향합니다. 그 당시에 우물이란 여행자가 물을 마실 수 있는 공간이었고 또, 어, 많은 여인들이 모이는 공간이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당시 우물은요, 아무 때나 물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아니었어요. 그 당시 우물에는 크고 넓적한 바위를 덮어 놓았는데, 어, 물이 귀했던 그 당시에는 이렇게 우물을 돌로 막아서 불순, 불순물과 독약으로부터 물을 보호하고 또 사람들이 과도하게 물을 사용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야곱이 우물가에 갔을 때 우물 곁에는 이 우물 막는 돌을 치우기 전에 다른 목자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양떼를 치던 목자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라반에 대한 정보를 야곱은 수집하게 되죠. 목자들은 라반이 잘 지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고, 때마침 저 멀리서 다가오는 사람을 향해서 라헬이, 저 라헬, 저 라반의 딸 라헬이 지금 오고 있다. 지금 오고 있는 저 사람이 바로 라반, 라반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야곱은 도망자 신세이지만 결혼을 위해 그곳에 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서 내가 결혼 상대로 삼아야 될 그 사람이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운명의 상대가 될 수도 있는 사람이 걸어오고 있는 것이죠. 저 멀리서 아른거리던 실루엣이 점차 다가올수록, 그게 점점 선명해질수록 야곱의 마음이 얼마나 설렜을까요? 나의 짝이 될 수도 있는 사람이 막 멀리서부터 걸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설레던 야곱의 마음을 더욱 흥분시킨 것은 라헬의 외모였습니다. 성경은 그녀가 곱고 아리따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곱다라는 표현은 몸매에 관한 표현이고 아리답다, 아름다웠다라는 것은 외모에 관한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라헬이라는 여성은요, 모든 남성들의 이상형, 몸매가 좋고 얼굴이 예쁜 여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라헬이 가까이 오고 라헬의 외모를 확인하자 야곱은 완전히 이성을 잃어버렸어요. 그는 너무 감격스러운 나머지 두세 명의 장정에서 옮겨야 될 그 우물의 돌을 혼자서 옮겨버리고 먼저 와서 물 먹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던 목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라헬의 양들부터 막 물을 먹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그녀를 껴안고 입 맞추고 소리내어 운 다음에 내가 누구인지 소개를 합니다. 여러분, 처음 만나는 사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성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내가 누구인지를 먼저 소개하고 그 다음에 뭐 끌어안든지 뽀뽀하든지 우는 게 먼저일 것 같은데, 오늘 야곱은 일단 입 맞추고 끌어안은 이후에 한참 운 다음에 아, 내가 근데 누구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야곱은 라헬에게 첫눈에 반했고 완전히 이성의 끈을 놓아버렸습니다. 그만큼 야곱은 라헬에게 푹 빠져 있었죠. 라헬은 일단 자신의 아버지 라반에게 그 소식을 알립니다. 그리고 라반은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해요. 달려나와서. 이 장면을 보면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보지 못했던 자신의 그 여동생의 아들이 찾아왔다는 기쁨 때문에 달려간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후에 알게 되는 계산적이고 탐욕적인 이 라반의 성품에 대해서 알고 나면 그가 지금 달려나온 이유가 순수하게 야곱의, 야곱이 너무 반가워서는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라반에게는 이미 어, 이 가나안 땅에서 누군가 자기를 찾아온 기억이 있죠. 언제죠? 바로 아브라함의 종이 어, 리브가와 결혼하기 위해 찾아왔을 때, 그때 아브라함의 종은 낙타 열 마리와 엄청난 보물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부잣집으로 시집을 갔던 자신의 여동생의 아들이 자기를 찾아왔다라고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라반이 달려가게끔 만든 것은 단순히 여동생의 아들이 찾아왔다는 사실만은 아니었, 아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만약 명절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용돈을 제일 많이 주는 삼촌이 있다면 여러분 명절 때 누구를 기다리겠어요? 다른 삼촌이 왔을 때 막 집에서 막 그냥 게임하다가 에 어서 오세요 이러, 이러더라도 그 삼촌이 오면 어떠죠? 게임을 멈추고 달려나가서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삼촌 어서 오세요. 아우, 너무 잘 오셨어요. 물론 그 삼촌을 향한 반가운 마음도 있겠지만 그 삼촌이 유독 반가운 이유는 어, 순수한 마음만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아마 다 아실 것입니다. 라반도 야곱을 보기 위해 달려나왔다. 이 표현 안에 숨겨져 있는 이 순수하지 못한 의도가 다 드러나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야곱의 모습은 라반의 기대와는 너무 다른 모습이었죠. 야곱은 도망자였습니다. 거지꼴로 그냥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의 자초지종을 다 듣고 나니까 아, 예, 용서하세요. 개털이구나. 이거 알게 된 거죠. 아무것도 나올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라반이 야곱에게 기대할 수 있었던 것은 노동력밖에 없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표면적으로는 이제 감동적인 조카와 삼촌 간의 상봉이 끝난 이후에 한 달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뭐 성경은 한 달간의 시간이 흘렸다라고 하고 야곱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표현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 라헬에게 푹 빠져 있었던 야곱은 이 한 달 동안 라헬의 주변에 계속 맴돌았을 거예요. 그리고 눈치 빠른 라반은 분명히 이 야곱이 자신의 딸 라헬에게 관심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라반은 그 사랑, 이 야곱의 마음을 철저하게 이용하기로 작정합니다. 라반은 야곱을 불러서 비록 너가 나의 조카이지만 내가 어떻게 너를 공짜로 불러먹겠냐라고 봉급을 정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이러한 라반의 제안은 마치 야곱을 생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처음부터 라반은 라헬을 향한 이 야곱의 마음을 알고 있었고 이것을 철저하게 이용하기로 결정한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라반의 딸은요, 라헬만 있지는 않았어요. 라반에겐 두 딸이 있었는데 첫째 레아는 시력이 약하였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레아를 설명하는 시력이 약하다라는 표현에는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지만 긍정적으로 해석하자면 눈매가 부드럽다, 그러니까 눈매가 아주 선하게 생겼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물론 나쁘지 않은 설명입니다. 그런데 라헬은 곱고 아리따웠대요. 몸매도 좋고 얼굴도 예쁘다라는 표현으로 인해서 애초에 레아와 라헬은 비교의 대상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뭐 이런 비유인 것 같아요. 뭐 연예인으로 따지자면 뭐 정우성은 몸도 좋고 어 뭐 얼굴도 잘생겼다. 그리고 이탁열 목사님은 이탁열 목사는 어 말을 잘한다. 뭐 이 정도 비교. 그럼 전혀 비교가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야곱은 레아가 아니라 라헬을 사랑했고 그녀를 위해 외삼촌을 칠 년간 섬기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어, 당시에는요, 약혼을 하려면 신부를 위한 돈을 지불해야 했어요. 이것을 결혼 지참금이라고 부르는데 신명기를 보면 이걸 최대 액수를 오십 세겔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의 노동자의 월급이 한 세겔 이하, 일 세겔 이하였다는 걸 고려해 본다면 오십 세겔은 약 사 년에서 오 년 일해야만 받을 수 있는 품삯이었어요. 그런데 야곱은 지금 라반에게 라헬을 위해서 내가 칠 년간 봉사하겠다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라헬을 향한 야곱의 마음의 크기가 엄청났다는 걸 말할 수도 있겠지만 야곱이 제시한 이 칠 년이라는 시간은 어쩌면 적당한 시간을 얘기했을 때 외삼촌이 거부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라헬을 얻지 못할 것 같은 조급함, 그리고 라반보다 약자였던 야곱의 상황이 그로 하여금 무리한 제안을 하도록 만들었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야곱이 제시한 이 터무니없는 제안에 처음부터 야곱을 이용해 먹으려고 작정했던 라반은 그 제안을 덥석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라반은 라헬을 사랑하는 이 야곱의 마음, 약자로서의 야곱의 위치를 철저하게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야곱은 칠 년이나 라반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라헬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칠 년을 며칠처럼 여겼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어느덧 약속한 칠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토록 고대하던 결혼식이 열려요. 근데 그 당시 결혼식을 하면 신부는 낮에는 베일로 다 가려놨습니다. 가려놔서 얼굴을 보이지 않는 게 관례였어요. 그렇게 베일에 가려진 신부가 결혼식을 다 마치고 나면 첫, 첫날 밤을 가지기 위해 남편의 방으로 들어가는 게 관례였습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베일에 가려서 얼굴을 볼 수가 없었고 밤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하기 때문에 얼굴을 볼 수 없었던 그 밤에 신부가 야곱의 방으로 들어가죠. 근데 그 야곱의 방에 들어간 신부는 라헬이 아니라 첫째 레아였습니다. 다음날 자신의 옆에 레아가 누워있는 걸 본 야곱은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리고 엄청난 배신감이 몰려왔습니다. 외삼촌에게 속은 걸 깨달은 이 야곱은 당장 라반에게 달려가서 어떻게 된 거냐고, 어떻게 외삼촌이 나를 속일 수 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근데 이미 늦었죠. 이미 늦었어요. 어찌됐건 야곱은 레아와 결혼식도 했고 부부관계도 맺었기 때문에 그녀를 책임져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라헬을 위해서 칠 년간 일했던 그 결혼 지참금은 결국 레아를 위한 결혼 지참금으로 돌아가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라반은 언니가 결혼하기 전에 동생을 보낼 수 없다, 우리 지방에선 그렇게 해 라는 핑계로 이제 더 일하기를 이제 요청하는 거죠. 너가 대신에 너가 칠 일간 레아와 신혼기간을 보내고 나면 내가 라헬까지 줄게. 근데 너 다시 칠 년 결혼 지참금 내야 되지 않겠니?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말도 안 되는 제안이지만 야곱은 라반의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라반은 무려 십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야곱의 등골을 빼먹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야곱이 라반에게 호되게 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참으로 재미있는 사실이 뭐냐면, 오늘 야곱이 당하고 있는 이 모든 방법들이 바로 야곱이 자신의 것을 얻기 위해 동원했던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은요, 자신의 형이 가지고 있던 장자권과 장자의 축복을 빼앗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사용했어요. 두 가지 방법. 첫 번째는 상대방의 약점, 상대방의 필요를 이용한 거래였습니다. 야곱은 형의 장자권을 얻기 위해서 형이 가장 배고픈 틈을 타서 말도 안 되는 헐값에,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사들이죠. 그런데 오늘 라반은 야곱이 가장 사랑에 깊이 빠진 틈을 타서 말도 안 되는 값으로 야곱의 노동력을 착취합니다. 두 번째로 야곱은 속임수를 이용하죠. 야곱은 장자의 축복을 얻기 위해 아버지의 눈이 잘 보이지 않는 것을, 아버지 눈이 어두움을 이용해서 둘째였던 자신을 첫째라고 속이면서 축복을 받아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라반은요, 밤이 어두워 야곱이 신부를 보지 못한 틈을 타서 첫째였던 레아를 둘째라고 속이면서 어, 자신의 이익을 취하게 되죠. 결국에는 야곱이 상대방을 약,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한 거래와 속임수로 원하는 것을 모두 손에 넣었듯이 라반도 원하던 모든 것을 손에 넣었습니다. 첫째 딸 레아와 라헬, 둘째 딸 라헬까지 다 시집 보냈고 야곱으로부터 무려 십사 년 동안이나 공짜로 노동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 큐에 모든 걸 다 완성한 거죠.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세상을 볼 때, 세상에서 볼 때 야곱도 마찬가지지만 라반도 자신이 원하는 걸 손에 얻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해내는 아주 유능한 사람입니다. 게다가 이 두 사람이 사용한 방법은요, 아주 결과가 확실한 방법이었죠. 하지만 야곱과 라반이 사용한 이 방법들은 야곱과 라반으로 하여금 원하는 것을 얻게 하였을지는 모르지만 결국에는 다른 누군가를 분노와 경쟁과 갈등의 구렁텅이로 밀어넣는 행위였습니다. 야곱은, 야곱의 그 행위는 형을 분노하게 만들었고 형과의 관계를 완전히 파괴시켰죠. 오늘 라반은 자신의 행위로 인해 야곱과 레아와 라헬 이 세 사람은요, 평생 동안 경쟁과 질투 그리고 열등감 속에 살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해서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던 첫째 레아, 그리고 아이를 낳지 못해서 열등감을 가지게 된 둘째 라헬, 그리고 이 두 사이에, 이 두 여인 사이에 갈등과 경쟁이 그 자녀들까지 흘러가서 그 자녀들은 형제가 형제를 팔아넘기는 일까지 서슴지 않는 그러한 엄청난 사건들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라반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이 방식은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를 다루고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내 만족과 내 유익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되든 고려하지 않은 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양보와 배려보다는 다른 사람의 약점을 이용해서라도 나의 유익을 챙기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는 당장의 해결과 자기 만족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파괴와 분노와 갈등과 경쟁을 불러옴으로써 또 다른 불행을 이 세상 속에 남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나에게 있는 문제를 라반처럼 해결하려는 시도는 또 다른 파괴를 불러옵니다. 그렇게 내가 무언가 얻은 만큼 누군가가 잃게 되는 것, 이것을 경제학적인 용어로 제로섬 게임이라고 말합니다. 영을 의미하는 제로와 덧셈을 의미하는 썸, 이 두 합성어가 제로섬이죠. 다 더하면, 결과값을 다 더하면 영이 되는 게임이죠. 누군가 플러스가 되면 반드시 누군가는 마이너스가 되는 게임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이 세상을 제로섬 게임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손해보지 않고서는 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죠. 누군가 잃지 않고서는 내가 무언가 얻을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제로섬 게임의 논리가 지배하는 세상은 사실은 제로가 아니라 마이너스로 가게 되는 세상이죠. 왜냐하면 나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으려는 시도, 다른 사람의 약점을 이용하려는 시도는 결국에는 또 다른 이용과 약점을 이용하고 또 다른 경쟁을 낳게 되고, 그 경쟁, 그 끊임없는 경쟁과 끊임없는 약자의 탈취, 이것들이 남기게 되는 것은 경쟁, 갈등, 분노, 그리고 피폐해지는 인간성 뿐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모두가 불행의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방법은 절대로 우리를 만족에 이르게 하지 못합니다. 물론 당장의 효과는 확실하고 원하는 것을 쉽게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우리 자신을 불행의 소용돌이로 밀어넣을 뿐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늘 경쟁적이고 욕심이 많았던 과거의 야곱의 성품을 미뤄보면 야곱은 결코 손해보고는 못 사는 사람입니다. 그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 심지어 가족까지도 속일 수 있는 사람이었고 손해를 보면 반드시 그 손해를 갚아주어야만 직성이 풀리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야곱은요, 라반이 자신을 속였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채 나의 유익을 위해 일하지 않습니다. 부당하기는 하지만, 억울하기는 하지만 야곱은 묵묵히 그 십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성실히 자신의 일을 감당해냈어요. 묵묵하게 그것을 버텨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까? 아버지와 형을 속였던 이 순간, 그 순간과 지금 라반이 자신을 속였던 그 순간 사이에 야곱이 변화될 수 있었던 계기는 오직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말씀, 바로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건밖에 없었어요. 그 순간 야곱이 변화했다는 것이죠. 베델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을 때 분명 그에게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나를 위해서라면 내가 무슨 짓을 해서라도 나의 것을 쟁취해야 한다라고 생각했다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믿음과 확신이 생기자 더 이상 내가 나설 필요가 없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더 이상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거나 라반에게 복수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야곱을 대신해 라반에게 복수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모든 약속을 성취하신 이후에 야곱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 가리지 않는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에요. 또 그러한 방법을 사용할 유혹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저 사람들을 이기기 위해서라면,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라면 나도 저 사람들과 똑같이 남들을 속이고 약점을 이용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할 것처럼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완성시켜 주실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결코 세상의 방법을 사용하여서 다른 누군가를, 그리고 우리 자신을 경쟁과 갈등과 분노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그 갈등들을 끊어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 악순환을 끊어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품에 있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위해 모든 원수를 다 갚아주실 것이고 여러분들을 하나님 나라까지 안전하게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약자를 이용하는 세상 속에서 약자를 긍휼하게 여겨야 돼요.
다른 사람들을 속이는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정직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당한 일을 당하더라도 복수를 꿈꾸기보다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원수까지도 용서하고 사랑해야 해요. 그리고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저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묵묵하게 성실하게 그 맡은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 여러분들을 위해 일하실 것이고 여러분들을 지켜 보호하실 것이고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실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까지 갈 때까지 끝까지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만, 라반의 방법이 아니라 그 복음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우리의 삶은 제로도 마이너스도 아니라 비로소 플러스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제는 나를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기보다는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다 맡겨드리고 그저 나에게 맡겨주신 주님의 일을 묵묵히 감당하심으로써 날마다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을 날마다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